나 빨리 밤 풍경을 보고 싶은데 왜 이렇게 밤이 안 오지? 기다리는 동안 지치겠네. 그동안은 여기서 기다려야겠다. 히히. 어, 어, 이제 곧 밤 오겠다. 벌써 저녁이네. 와, 올라오니까 밤이 되어 있잖아. 너무너무 이쁘다. 이 시간은 오래오래 찰칵찰칵 찍고 가야겠다. 이 사진도 내가 찍은 거고, 이것도 찍은 거고, 이것도 찍은 거고. 찍은 게 너무 많아. 어, 이거는 다 체크체크해서 내 남편한테 보내야겠다. 딸깍딸깍. 올려, 올렸다. 어, 남편이 뭐라 하지? 예쁘네. 우와. <laughs> 남편한테 이 벚꽃 사진도 잔뜩 찍어야지. 체크. 그래, 이 정도면 충분할 거야. 그러면 이제는 여기서 한숨이나 자볼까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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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이제야 좀 낫네. 어. 여러분들 제, 죄송합니다. 이제야 좀 낫네. 다시 아침이, 다시 아침이 오니까. 으흐, 좋다, 좋아. 벚꽃 사진도 많고. 이제 이쯤이면 됐고 집에 가야겠다. 투박투박투박투박. 끝.